오늘은 부산 투어. 어, 부산 왔으니까 어, 국밥집 갈 거예요. 엄용백 돼지국밥집 왔습니다.
이거 한 일반으로 하나랑 이거 하나랑요.
반, 반만 먹어, 반.
여기 밥 추가.
음. 음. 근데 다른 게 모르겠어. 똑같은 그릇이잖아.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안에 건더기가 다른 건가? 음. 눈치 보고 있었지? 천천히 밥 먹고. 음. 그래서
양 차이 같은데? 양.
음. 양 비싼데? 나는 그릇 크기가 다른 줄 알았어.
달라.
음? 같아 보이는데?
같아.
음.
그 차이야?
몰라. 아, 반, 반만 먹어. 기차 옵니다. 문 닫히면은? 저긴 것 같아. 그치? 저 뭔가 저 건물인 것 같아. 저 회색 건물. 엄마 나 부산 왔어. 엄마 나 부산 왔어. 어, 우리 이번 두 번째 카페는 카페 르페르타.
눌러줘. 여기 어때? 그냥 여기서 먹자. 이게 나을 것 같아.
리베르타 밀크티.
어.
이렇게?
어? 아니, 어, 아니 오빠 딴 거 먹고 싶은 거 있어?
응?
그러면은 당 두 개 먹자. 단 거 두 개.
여기 리베르타 밀크티 하나랑
오늘 이거 두 개 여기 리베라타, 리베, 리베르타 여기 시그니처 메뉴 두 개 주문했고요. 이거는 뭐였지? 초
아이스 갭.
아이스, 어, 아이스 그거.
하나는 밀크티.
아, 이거 있잖아. 옛날에 우리 거기 아이스크림 팔면 좀 고급 아이스크림 맛 나지 않아?
그냥 계피 맛.
이거는, 이거는 밀크티인데 진짜 그 맛 나긴 해. 그 어렸을 때 플라스틱 컵에 커피 맛 아이스크림 들어있던 건데 초록색 뚜껑에 커피 맛 아이스크림인데 뭔지 알아? 좋은 자리 받았지.
응.
그리고 저기 저 아저씨 뭐 하는 걸까? 낚시 잡으시나? 어, 오늘 스카이 캡슐 열차 타러 왔고요. 이렇게 생긴 거 타랍니다. 어, 간다, 움직인다.
그냥 열지.
어, 열렸어. 어, 캡슐 탔습니다. 캡슐 열차 중, 여행 중. 은항이 여기 봐. 브이. <laughs> 너무 예뻐서 저 등대가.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지? 오, 너무 예뻐요, 바다가. 이거 뭐라고?
아닌가?
뭐가 보인다고?
바닥 보이는 거. 아닌가? 뚫려 있는 건가?
바닥이,
저 유리로 된 거 아니야?
어?
아닌가? 뚫려 있는 건가?
난간이 쳐져 있는데?
아, 난간이 있어?
어.
아, 절로 못 들어가는 거야?
못 들어가는 것 같아. 아무도 안 들어가, 그리고. 안녕. 안녕, 야옹아. 아, 가네? 아유. 도망가는데? 우리가 싫은가 봐. 조판장 갑시다. 앞에 조개 있어. 너무 마음에 들어. 가자. 잠깐만, 나 이렇게 좀 볼게. 메뉴판이.
치즈는 이렇게 되니까 부족하시면 말씀해 주시면 되세요.
네.
가리비는 구우시다가 끓으면 한번 뒤집으신 다음에 마저 구워서 드시면 되세요.
네.
맛있게 드세요.
이 가리비 뒤집으라는 말을 까먹었어.
미쳤다, 미쳤다. 새우 미쳤다. 버블티, 버블티. 음! 어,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자로 사람들 막 줄서 있어. 부스가 있나봐, 다들. 아,
계산하면서 한 잔씩 킵해.
응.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행의 마지막은 뭐다? 야식. 야시장 야식이지. 이거 꼼장어 치즈구이. 이거는 납작만두 무침. 이거는 이거 무슨 독, 돌, 돌 떡갈비 같은 거 튀김.
장하민이 그날 폰 돌려주겠다고 해서 미나가 받으러 나갔어요. 그게 미나 폰 맞.
잘 먹겠습니다.
아빠가 왜 날 의심하는지. 좋은 점도 있어.
납작만두, 오징어 무침.
거짓말을 더 잘하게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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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깃쫄깃하다.
다음은 현장 근처에서 전화 통화했던 사람들 관련 내역입니다. 뭐 특별히 의심될 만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음,
다만 확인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하나 있었습니다. 장 팀장님 말고 박지현 얘기 확인한 사람 있습니까?
아니요, 없어요. 팀장님이 알아서 하시겠다고 하셨는데 왜요?
음, 음, 하고 먹어.
그럼 확... 지금 상황에 장 팀장님 얘기 믿기 어렵죠.
따님 알리바이 확인하셨잖아요. 형사팀에서 직접.
범인이고 아니고를 떠나서 그건 넘은 거죠.
아, 진짜 맛있다. 음, 꼼장어, 치즈 꼼장어.
야, 일 팀. 일 팀! 예, 예.
음,
뭐 하고 있어 지금? 애들 안 찾을 거야?
세 개 다 맛있다.
나와 빨리.
아, 아침에 숙소 바다뷰가 미쳤어요. 아, 바다뷰가 미쳤어요.
아, 근데 오래 하신다, 저기. 운동.
아?
운동 오래 하신다.
뭐?
해리단. 여기서 최고의 카페를 찾아서, 그치? 우리의 비밀 맛집. 티라미수 먹으러, 밤 티라미수 먹으러 우리의 비밀 맛집을. 비밀의.
비밀의 카페야, 여기. 완전 크리스마스야. 밤. 어, 밤이랑 이거 같이 먹어야 돼. 밤 티라미수랑. 그치? 음. 음. 최고의 에피타이저야, 이거. 해봐. 우리는 지금 의자석 앉았어. 화장실이랑도 가까워. 얼른 화장실 갔다 올 수 있어. 그치? 화장실.
한번 먼저 설명드릴게요.
네.
여기 보시면 절인 반찬이랑 옆에 해초 샐러드라는 반찬이고요.
네.
요 두 개는 장어덮밥에도 들어가 있고요.
네.
해초 샐러드는 레몬 위에 얹어져 있는 빨간 소스 뿌려서 드시고요. 이쪽 위에는 참치 내장으로 만든 젓갈이랑 옆에는 단호박으로 만든 양갱하고 퓨레 들어있고요.
네.
카이센동은 드실 때마다 밥이랑 해산물이랑 한 입 크기로 앞접시에 같이 덜어주시고요.
네.
덜으신 상태에서 와사비랑 간장 소스 조금씩 곁들여가지고 김에 싸서 드시면 되고요.
네.
해산물은 흰살에서 붉은 살로 넘어가면서 드시면 되고요. 장어덮밥은 주걱으로 덮밥 사 등분 하신 다음에 한 덩어리씩 덜어서 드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덮밥만 덜어서 본연의 맛으로 한번 드셔보시고요. 두 번째는 덮밥이랑 위에 검은 그릇에 있는 고명들이랑 두 개 같이 덜으신 다음에 섞어서 드셔보시고요. 세 번째도 덮밥이랑 고명 먼저 덜으신 다음에 병에 들어있는 따뜻한 육수도 덜어서 세 번째는 세 개 말아먹는 것처럼 덜어서 드셔보시고요. 마지막에는 앞에 세 가지 방법 중에 제일 입에 맞으셨던 방법으로 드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나도 그거 먼저 먹을래. 나도 사분의 일 주걱 줘. 음. 네. 맛있어? 맛있지?
와사비 세다.
맛있어? 겁나 뜨거워. 어딜 잡아야 돼? 좀만 보여줘. 나 뜨거운 거. 됐어. 음. 음. 이거는 뿌려 먹으래, 일단. 다 뿌릴까?
아이고.
김 완전. 음. 음. 최고.